목작약이라고도 불렸던 모란을 한번 계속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 모란은 누가 뭐라고 그래도 부귀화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부귀와 관계된 그림으로 많이 좀 그려지고 있죠. 네. 네, 좀 한번 시원시원하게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 작약은 풀이라면 목작약, 모란은 그렇죠. 벌써 나무 이름에서 나오죠? 뭐라고요? 그렇죠. 목본입니다. 그래서 이 둘의 차이점이 명확하죠. 오늘은 제가 붉은색을 좀 많이 넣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놓고 한번 또 그려볼게요. 이 모란을 그릴 때는 마음속에 좀 풍요로움을 갖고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신지 아시죠? 그렇죠. 좀 이렇게 부귀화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귀의 정신을 좀 가지고 그리시고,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잎사귀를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잎사귀를 먼저 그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네, 여기에 사이에 대바구니 속에 담아온 봄 한가득을 선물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네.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바구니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 바구니에 담겨 있는 어떤 그 봄을 그린다고 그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바구니의 성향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해놓고 제 나름의 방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바구니 속에 가득 찬 모란을 한번 그리고요. 이곳에는 이렇게 난꽃을 좀 한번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난이 딱하니 있고요. 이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당연히 화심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모란도 마찬가지고요. 일단 잎사귀에 잎맥부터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잎맥은 너무 안 번져도 걱정이고 너무 번져도 걱정입니다. 이것은 순간적으로 먹색과 채도에 신경을 쓰셔서 순식간에 그리는 게 좋겠죠. 너무 번지는 거를 기다렸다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말랐다가 해도 안 되고 마치 촉촉하면서 젖어든 느낌이 좀 있는 게 좋겠죠. 지금 옆에 이 제가 그려놓은 그 바구니가 검정이잖아요. 사실은 이 대바구니 색이 검정일 리는 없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빛깔을 뭐랑 맞추는 거죠? 그렇죠. 네, 눈치챘죠? 이 꽃과 잎사귀 색에 너무 동떨어지지 않고 채도에, 즉 어떤 정도의 색감에 응용이 가능한 느낌으로 그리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색을 선정을 하게 되고요. 이러면 느낌이 확연해지죠. 이제 여기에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연스럽게 안에 화심을, 이 모란 화심을 좀 해주면 되겠죠? 모란 화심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말랐다 생각하고 그 안에 꽃씨를 품고 있는 씨방부터 그린 후에 이 다섯 갈래로 갈라진다고 그랬죠? 요게 참 중요한데 이렇게 좀 안 보이는 속으로 숨어 있기도 해요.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노랑과 흰색을 이용해서, 그렇죠? 뭐를 그려줘요? 꽃수술. 그리면 됩니다. 이렇게 그리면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모란 한 바구니 가득 봄이 여러분 곁으로 다가가죠? 이 꽃수술을 그릴 때는 너무 정직하게 일자로 그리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제가 조금 둥글둥글하게 말아주라고 그랬죠. 실제로 여러분이 이 모란을 보게 되면 좀 몽골몽골 이렇게, 지금 저는 이게 마르지가 않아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마른 후에 그린다면 좀 더 몽골몽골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. 보십시오. 이렇게 그려놓으니 자연스러운 이렇게 모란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화제를 쓸 때는 뭐라고 쓸까요? 그렇죠. 그 힌트가 주어졌었죠. 일람만춘이 되겠죠. 네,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람만춘 해놓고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봄빛 가득. 사실 이 모란은 완연한 봄이라기보다는 늦봄이죠. 음력으로 그렇게 피는 꽃이고요. 지금 여기에 여러분한테 한가득 보내드렸으니까 올 한 해 좀 이렇게 화사하면서도 부귀가 또 그리고 건강과 좋은 일들이 여러분에게 한 바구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날 되시고 좋은 날 좋은 그림으로 여러분 응원 주시기 바라고요. 저는 또 계속해서 영상으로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